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. 오늘 승가의 노래 백삼십오 쪽입니다. 자수가 송하였다. 풍성의 보배검이 오랫동안 묻혔으나 한가닥 싸늘한 빛 북두성에 뻗치네. 장화가 분명히 지적하지 않았다면 천고에 억울하게 묻혀있을 뻔하였네. 네. 앞서 황벽 희운선사가 그 배상국과 만나서 대화한 내용을 어, 말씀드렸죠. 배상국이 저 초상화, 큰 스님, 절에 와서 큰 스님들 초상화가 걸려 있는 걸 보고 저 초상화는 참 그럴듯한데 저 초상화 속에 저 그림의 주인공 큰 스님들은 어디에 계신가? 하고 물은 거예요. 그때 황벽선사가 상공, 배상국, 상공 하고 부른 거예요. 그랬더니 상공이 네 하고 대답했겠죠. 어디에 계시오? 이렇게 물은 거예요. 어디에 계시오? 참 기가 막힌 얘기죠. 이 말 끝에 깨쳤다 그래요. 음. 어디에 계시오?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죠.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다. 보고 안 보고가 중요한 것이다. 보면 있고 안 보면 없다. 들으면 있고 안 들으면 없다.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선에서는 항상 바로 지금 여기에서 들을 뿐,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예. 정신 차리라 이거예요. 꿈에서 깨라 이거예요. 이게 지금 아바타인데 이 아바타라는 걸 몰라요. 아무리 얘기해줘도 실감이 안 나요. 예. 아바타라 안심이다. 읽어보셔야 돼요. 그 책에 제가 써놨어요. 어떤 사람이 꿈에서 막 안 좋은 상황에 쫓기다가 딱 깼어요. 그럼 뭐라 그래요? 어, 꿈이라서 다행이다 이러잖아요. 여러분들이 진짜 이게 아바타임을 딱 보면은 어, 아바타라 안심이다 이 소리가 저절로 나와요. 아직 이 소리가 안 나온 거는 아직 아바타라고 깨치지 못한 거예요. 이 세상이 메타버스 가상현실이고 우리가 다 아바타라는 걸 깨쳐야 어, 다행이다 아바타였구나.
아바타라 안심이다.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, 이거. 아직 안 와닿는다고요? 아직 멀었어요. 공부해야 돼요. 풍성의 보배검이 오랫동안 묻혔으나 한가닥 싸늘한 빛 북두성에 뻗치네. 장화가 분명히 지적하지 않았다면 천고에 억울하게 묻혀있을 뻔하였네. 거기 칠십칠 번 주석에 보시면 오나라 예장의 자주빛 기운이 항상 북두성과 견우성 사이에 있었다. 하늘에 북두성이라는 별과 견우성이라는 별 사이에 자주빛 기운이 서려 있었어요. 근데 장화라는 술사가, 음, 장화는 사람의 이름이에요. 신는 장화가 아니고 장화라는 사람이 그 까닭을 뇌환이라는 사람에게 물으니 풍성의 보검이 묻혀져 있어서 그 광채가 하늘을 뚫기 때문이라. 예. 풍성이라는 성에 보검이 묻혀 있는데 땅에 묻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운이 하늘까지 뻗친다 이거예요. 그래서 용천과 태하라는 명검을 얻게 되었다. 그래서 그 풍성의 보검을 이제 찾아낸 거예요. 파가지고 거기서 용천검, 태하검이라는 두 개의 명검을 찾아냈다 이 소리입니다. 이 일화의 비유에서 장화가 어? 까닭을 물었으니까 이게 알게 된 거잖아요. 이것처럼 이 배상국이 이 큰 스님들 초상화는 그럴듯한데 어디에 계십니까 하고 물었기 때문에 물었기 때문에 자기의 불성이 드러난 겁니다. 성품을 보게 된 거예요. 음. 성품을 봐야 돼요. 몸과 마음은 아바타, 관찰자가 진짜나, 이걸 알아야 돼요. 행복하세요.